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온 고약사.
전약사입니다.
네, 여러분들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앱솔루트 콜라겐 팔 점 영이 출시된 지도 육 개월이 되었습니다. 전 약사님, 그동안에 앱콜 좀 많이 드셨나 본데요?
제 매일매일 한 포 먹고 나서 정말 이제 피부도 좋아지고 이제 운동할 때 이제 근육도 빨리빨리 자라고 정말 저는 앱솔루트 콜라겐 팔 점 영 효과를 많이 보고 있습니다. 보니까 고약사님도 머리숱이 많아진 것 같은데요?
저는 뭐 일단 기본적으로 원래 머리숱이 좀 있긴 있었는데 앱솔루트 콜라겐 팔 점 영 먹고 나서부터 머리가 너무 빨리 자라가지고 미용비가 좀 많이 들어요 요즘에. 그래서 조금 뭐 이렇게 부담스럽기만 너무 좋기도 하고 뭐 좀 그렇네요.
음,
예.
머리가 빨리 자란 다른 이유가 있는 건, 어, 예.
글쎄요, 그건 비밀로 좀 하기. <laughs> 이렇게 좋은 앱솔루트 콜라겐 팔 점 영이 어, 그동안 육 개월 동안에 다양한 임상 사례들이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이런 좋은 사례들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 일단 사십 대 여성분의 임상 사례인데요. 어, 이분 같은 경우는 실제 필드에서 일하시는 여자 약사님이십니다. 어, 이제 애들 다 키워놓으시고 이제 본인의 이제 다른 또 꿈을 찾아서 좀 뭐 도전을 하시는 분인데 이번에 미인대회에 도전하시게 되었어요. 그런데 이제 미인대회를 준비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뭐 워킹 연습이라든지 여러 가지, 어, 피곤한 것들이 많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와중에서 다리가 자꾸 부으니까, 어, 마그네슘 제제랑 어, 그 다음에 트록세루틴 제제를 같이 이제 드셨다고 해요. 드셨는데도 불구하고 다리가 자꾸 아프고 관절에서 삐걱삐걱 소리가 나니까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앱솔루트 콜라겐 팔 점 영을 추천받아 가지고 드시게 되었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 결과, 어, 이제 여러 가지 관절에서 소리 나는 부분이라든지 아니면은 특히 이제 피부 톤 관련돼서 너무 좋아지셔가지고 미인대회에서 훌륭한 결과를 내셨다고 하시네요.
예, 저도 이제 제 주변에 사십 대 여성분께 앱솔루트 콜라겐 팔 점 영을 선물로 드린 적이 있어요. 근데 그분이 평소에 건강기능식품이나 약을 잘 안 찾으시는 분이시거든요. 근데 일 개월 복용하신 후에 딱 저한테 피드백을 주신 게, 아, 피부에서 광이 난다더라. 주변에서도 화장이 잘 받는다. 그 얼굴이 좋아 보인다. 이런 말씀을 많이 듣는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저한테 이거 더 구할 수 있느냐, 더 먹고 싶다, 이런 피드백을 주셨습니다.
아, 그리고 다음으로 골프장을 자주 많이 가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적으로 햇볕, 자외선에 노출이 되기 마련인데요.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특히나 이제 피부에 되게 민감하신 분들이 많고, 거기다가 스윙을 계속 하시다 보니까 목이나 허리 관절 등이 안 좋으신 분들도 많아요. 오십 대 남성분이세요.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두 달을 드셨습니다. 두 달 드셨는데, 어, 기본적으로 목이라든지 허리 같은 게 아픈 게 싹 사라져가지고 스윙할 때도 퍼포먼스도 잘 나오고, 거기다가 이제 자외선으로 인해서 피부가 좀 탄력이 죽고 그런 거칠거칠해지는 부분들이 있었는데 그 부분들이 상당히 많이 개선이 되셨다고 하시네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십 대 초반 남성분께서 이제 약국에 직접 찾아오신 사례입니다. 근육통을 호소하셨어요. 운동을 너무 열심히 하다 보니까 좀 무리를 하셨는지 근육통과 이제 인대 쪽에 통증이 있다고 하셨는데, 제가 근육통 약과 함께 앱솔루트 콜라겐을 이제 추천을 드렸습니다. 열흘을 복용하셨는데 그 후로 다시 찾아오시더니 와, 정말 근육이 훨씬 더 좋아졌고 이제 평소에 운동하는 거에 비해서 퍼포먼스도 좋아지고 이제 회복도 빨라진 것 같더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운동을 평소에 하는데 꼭 이제 하기 전에 앱솔루트 콜라겐 팔 점 영 한 포를 꼭 챙겨 먹고 합니다. 이제 콜라겐뿐만 아니라 이제 앱솔루트 콜라겐 팔 점 영에 들어있는 다양한 아미노산들이 운동의 퍼포먼스를 높이는 데 도움을 주고, 나중에 운동이 끝나고 나서 근육과 인대가 회복하는 데서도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제가 그것을 몸으로 실제 느꼈기 때문에 이렇게 꾸준히 지금 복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사례로 이거는 이제 어떤 질환에 대한 사례인데요. 이분 같은 경우는 화상을 심하게 당하셔가지고 화상 치료를 받으셨고, 그리고 피부 이식 수술까지 하셨습니다. 어, 이 피부가 이렇게 되면은 엄청난 스트레스와 아픔이 있는데, 게다가 또 이런 화상 같은 경우는 회복이 상당히 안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 약사님이 추천을 받아서 앱솔루트 콜라겐 팔 점 영을 한 달간 복용하시게 되었는데요. 어, 그 결과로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회복이 되셨고, 지금은 놀라울 정도로 많이 좋아지셔가지고 상당히 만족감을 느낀다고 하시네요.
네, 다음으로 사십 대 여성분의 이제 사례인데, 이제 뭐 젊음을 유지하기 위한 목적으로 그냥 콜라겐 일단 드셔보신 분입니다. 근데 평소에 이분이 이제 손톱이 약해가지고 이제 젤네일을 받으면은 일, 이 주 이내로 다 떨어지셨다고 해요. 근데 앱솔루트 콜라겐 팔 점 영을 복용하고 나서 젤네일을 받게 되면은 이게 한 달 이상이 지속되셔서 이제 그 젤네일 원장님도 굉장히 놀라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평소에 골프를 즐겨 치시는데 이제 스윙할 때마다 이제 뻑뻑하고 소리가 났던 그 무릎이 앱솔루트 콜라겐 팔 점 영을 복용하고 나서 훨씬 더 부드러워지고 또한 비거리가 또 많이 증가했다고 하십니다.
어, 꼭 여자친구도 한번 먹어보라고 해야겠네요. 손톱이 요즘 안 좋다고 그래가지고 그렇게 추천을 드리고 싶, 싶습니다, 이거는. <laughs> 아, 그렇다면 이렇게 좋은 앱솔루트 콜라겐 팔 점 영 우리가 어디에서 만나볼 수 있을까요?
예, 네이버에서 웰버를 검색하시면 웰버 홈페이지가 나오는데 그곳에서 약국을 검색하시면 앱솔루트 콜라겐 판매 약국을 검색하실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굉장히 다양한 사례들이 있는데 판매 약국에서 약사님과 상담을 하시면은 다양한 사례를 또 접함으로써 이제 콜라겐을 드시는 목적에 따라서 조금 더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되네요.
아, 전 약사님, 그리고 이번에 앱솔루트 콜라겐 새로운 라인업이 출시된다며요?
예, 일명, 어, 제가 생각하기로는 아마 피부 콜라겐 중에서는 아마 끝판왕이라고 생각하는데 정말 영혼을 갈아 넣어서 만든 작품이죠. 앱솔루트 콜라겐 삼 점 삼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이게 언제 저희가 만나볼 수 있을까요?
요 다음 영상을 보시면은 더 자세한 설명을 들으실 수 있을 겁니다.
어, 그러면 다음 영상 꼭 보셔야겠습니다. 네.
예, 하루 한 포 앱솔루트 콜라겐 팔 점 영.
젊어지는 좋은 습관 팔 점 영.
안녕.
안녕.